안녕하세요, 오토클래스입니다. 이번에 장기리스와 장기렌트의 최저가 월 납입액을 알아볼 차종은 대형 SUV의 대표주자 현대 팰리세이드입니다. 첨단 IT 장치와 편의, 안전 사양들과 주행 성능, 주행 보조장치 등 외관 디자인이 주는 크고 웅장함과 팰리세이드만이 가지고 있는 섬세하고 세밀한 기능들이 고객들로 하여금 구매 욕구를 충족시키고도 남았습니다. 팰리세이드에 대해 알아보면서 뒷좌석 공간에 대한 세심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컵홀더 및 수납 공간, USB 단자 등 여러 편의장치를 통해 여유로움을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팰리세이드가 가지고 있는 안전장치를 확인해보면 3열 천장에 있는 초음파 센서로 움직임을 감지해 갇힘사고도 예방해주고 무심코 차문을 열어 개폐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안전하차 보조 시스템도 탑재하고 있습니다. 차선 변경 시 후측방 모니터가 있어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를 확인하고 안전하게 차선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험로에서 바퀴의 회전수를 조정하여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터레인 모드를 탑재하였습니다. 정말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에 대해 장기 리스와 장기 렌트는 어떻게 구성이 되었는지 저희 오토클래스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라인업은 디젤 2.2 익스클루시브 8인승이고 차량 옵션은 두 가지입니다. 7인승 플러스 2열 통풍 시트와 컨비니언스를 선택합니다. 계약기간은 60개월을 선택하고 원하시는 초기 부담금을 선택하면 최저가 월 납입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장기 렌트는 장기 리스와 같은 조건으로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팰리세이드를 장기리스, 장기렌트로 알아보고 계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오토클래스 전문 컨설턴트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